네, 안녕하세요. 미래보살 신포동 희화신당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10대부터 60대까지 제일 궁금한 게 연애, 결혼 또는 재회 잘하는 방법이잖아요.
오, 네, 맞아요.
네. 자, 그러면 연애 잘하는 방법은 도대체 뭘까요, 선생님? 정말 연애가 안 되는 사람, 결혼이 안 되는, 인연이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?
그런 분들은요, 인연이 안 된다.
네.
만약에 그분이 진짜 뭐 남자가 없다.
네. 네.
혼자 살 팔자다.
네.
분명 있어요.
네.
분명 있어.
그건 있어요, 있어.
그 사주에 그 사람들이 태어나면서 결혼 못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어요.
네.
어떻게 보면 이게 조상하고 관련될 수도 있는데,
맞아요. 네. 근데 웬만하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.
없는데 있어요.
있긴 있지. 막 100명 중에서 뭐 한 10명, 한 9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?
근데 남자를 10번 그렇다고 해서 주변에 남자가 없는 게 아니야.
네.
한 달을 못 넘겨.
네.
그렇다고 해서 못생기지도 않았어.
네.
그래서 능력이 없지도 않아.
그치.
근데 모든 거를 다 갖췄는데 안타까운 거는 남자랑의 인연이 안 되시는 분이 있더라니까요.
음, 맞아요. 왜일까요?
저는 두 가지로 봐요.
어떤 거요?
이제 한 가지는 아까도 이제 뭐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이 아 짜증나 또 조상 얘기 이러실 수도 있지만 50%는 조상.
네. 네.
뭐 결혼을 못 하셔서 청춘에 가신 분들이 계신다든지 아니면 그 집안에 뭐 할머니가 원한을 맺히신 할머니가 있다든지
네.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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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연애와 관련돼서 또는 부부 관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들, 이런 분들이 많이 움직이면 이 인연이 좀 힘들더라고요. 연애라던가 결혼.
많이 방해가 된다라고 봐요.
네. 네. 그래서,
많이 방해가 된다라고 보고, 그리고 뭐 진정으로 내 자손만큼은 진짜 그 집안에서 그 자손이 귀해서 어느 누구한테도 굽히지 않고 이제 꿋꿋하게 혼자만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그 힘을 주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도 보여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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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이렇다 저랬다 뭐 답은 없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제 저희가 봤을 때 이렇지 않나 이런 게 문제가 경험상 많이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딱 단정을 져서 그러는 건 아니니까 너무 이제 뭐라고 하지 마시고요.
음, 네. 네. 아이, 그런 것보다는. 근데 사실이에요. 저희들 뭐 연애운 때문에 오셔가지고 굿하시는 분들 거의 100%가 돌아가신 조상님들 중에서 일찍 뭐 뭐지, 연애 못 해가지고 또는 연애 때문에 내가 슬퍼서 뭐 물에 빠져서 죽었다던가 몸 던져서 죽었다던가 또는 뭐 뭐지 버림 당해가지고 그러죠 뭐 얼어 죽었다던가 길거리에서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서 이런 분들을 저희들이 찾아내서 이제 풀어주고 내가 이런 이런 사람인데 야, 너는 모를 거지만 내가 친가에서 누가 누가 오셔가지고 나는 이렇게 죽었어. 나 이래서 너 연애하는 거 못하게 만들었어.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부터 나는 너를 도와줄 거야. 그러고 나면 굿날 잡힌 그 시점부터 그냥 바로 연애가 쭉쭉쭉쭉 풀린 가능성도 높고 내가 심정적인 부분에서도 좀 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. 네. 그다음 두 번째로는 뭐예요?
맞습니다.
조상 문제 말고.
본인한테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.
음,
이제 그 본인의 문제라고 하는 거는 이기적인 성향.
음, 음.
그러니까 상대를 이해를 하고 배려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, 집착성 때문에 헤어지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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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. 연애를 하면 내가 취미가 없어. 특기가 없어. 특히 종교가 없어. 약간 종교랑 연애랑 조금 비슷한 작용이 있거든요. 연애에 인생을 좀 바치시는 분들 보면 내가 취미생활이나 뭐 그 종교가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남자한테 여자한테 올인을 해버리는 거야. 상대방들이 신이 돼버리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연애가 아니라 상호작용이 아니라 그냥 일방적인 내 애정을 어떻게든 이제 풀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비틀어진 경향이 굉장히 높아서 우리가 추천드리는 건 취미생활, 예술활동 또는 이제 종교활동, 상대방, 배우자만 올인하지 않는다 이런 쪽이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맨 처음에 내가 하는 얘기했어요. 사람 많이 만나야 되는 거.
아유, 제일 중요해요.
예. 진짜 연애가 힘들고 인연을 잡기 힘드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만나야 돼요. 많이,
많이 만나려고 그래도 그게 안 된다니까. 원인을 해결해야지. 아까 할머니, 할아버지 얘기했잖아.
그죠? 원인은 그렇다 쳐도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다고요.
그렇지.
예.
할머니, 할아버지 해결을 하고 뭘 만나든지 말든지 해야지. 뭐 하루를 만나도 이틀을 만나든 가지.
음. 그치. 그러니까 이게 조금 복잡한데 사람 많이 만나면서 내가 내 취미생활 또는 이제 내가 뭐 무당집을 교류를 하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제 대화도 해보면서 내 종교 활동도 하면 이게 연애가 안 좋아질 수가 없다니까요. 네.
맞아요.
제가 무당을 하면서 느낀 게 귀신이 제일 잘하는 거, 신령님이 제일 잘하는 게 사람 마음이거든.
예, 사람 마음에서 시작해서 문서가 풀리고 인연이 풀리고 금전이 풀린단 말이에요.
맞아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내가 해도 해도 안 바뀌는 부분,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고쳐지지 않은 부분은 이제 연애적인 부분 또는 인연적인 부분은 상담하러 오시는 것 저희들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다이어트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많이 많이 만나보시면서 내가 해도 해도 안 된다 하시면 여기 오셔가지고 상담이 아니라 해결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
아유, 다이어트 안 해도 인연이 될라 하면 다 된다니까.
그건 그렇죠. 그건 그렇죠. 솔직히 말하면. 네. 연애, 결혼, 재회, 인연 잘 푸는 방법은 저희들이 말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그럼 미래보살 인천 신포동 혜화신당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.